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 보실 아파트는 성남시 수정구에 들어오는 아파트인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8층까지 18개 동 1595세대가 <laughs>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집 구경 한번 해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아파트는 59제곱미터 B형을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59A형과 그리고 84제곱미터랑 크기나 그다음 구조가 어떻게 다른지 꼼꼼히 꼼꼼히 비교해 가시면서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관 입구 전실의 모습인데요. 아래쪽으로 간접 조명이 들어오는 신발 수납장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안쪽에 우산꽂이라든가 수납 공간들이 칸칸이 나뉘어서 굉장히 쓰임새 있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서울 중심부와 가장 인접한 경기도 최저가 아파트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주변 아파트가 한 15억대에 비해서 34평 기준으로 이곳은 7억대면 들어오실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는데요. 이곳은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들어오는 성남 태평힐스원입니다. 이곳은 행정 위치상으로는 성남시이지만 송파, 판교, 그리고 분당, 서초구가 맞닿아 있어서 여러 가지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과 교육, 편의시설 등 다양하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환경 굉장히 좋은데요. 총 지하 2층부터 지상 28층까지 대단지가 들어오는 아파트인 것뿐만 아니라 지금 청약 통장이나 그리고 주택 소유 여부 상관없이 그냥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층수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에는 나는 서울로 출퇴근하는데 서울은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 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그런 아파트일 것 같습니다. 주변에 초대형 브랜드 주거타운이 구성되어 있고 여러 가지 지하철역까지 역세권이기 때문에 서울 어디로 출퇴근하시든 편리한 교통 자랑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최근 1년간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곳인데요. 세종시가 2위에 이어서 이곳이 아파트 상승률 108.8%로 지난해 10월 대비 가장 많이 오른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이곳 분양할 때 청약 경쟁률이 1041대 1에 달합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 지금 보시는 이 해당 아파트는 청약 통장이라든가 무주택 요건이 상관이 없으니까요. 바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 주변 같은 경우에는 위례 신사선이 14.76km 22년 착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2경부고속도로가 서울에서 세종을 잇는 고속도로가 2025년 완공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판교 창조경제밸리 개발 계획이라든가 그다음 성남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13.7km에 국비 60%가 투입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성남을 대표하는 3대 시장, 마지막으로 성호시장이 재개발입니다. 그래서 모란시장과 중앙시장과 더불어 3대 시장이 구도심과 그 다음에 분당과의 균형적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현대식 주상복합 상가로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곳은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서울과 맞닿아 있는 굉장히 생활권 좋은 아파트인 건 또 분명하지만 더 좋은 건 가격이 정말 정말 착합니다. 무엇보다도 뭐 천대 일의 경쟁 뭐 이런 거 뚫을 필요 없이 그냥 오셔서 좋은 층, 그다음 내가 원하는 평수 골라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이제 가격 한번 보시면 이곳은 지금 보시는 59제곱미터 저층 기준으로 4억 9천만 원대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요. 그리고 이쪽은 뭐 성남초등학교라든가 대학교까지 원스톱 학군으로 아이들 초중고 다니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이들 다니기 좋고 그리고 직장 다니기 좋은 이런 아파트가 주변에 잘 없습니다. 그런데 가격까지 반값 아파트라면 정말 드문 그런 매물인데요. 요즘에 뭐 지역주택조합법이 개정이 되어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들이 계속 성황리에 분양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모두 모두 잘 추진이 되어서 입주들을 다 하고 계신데요. 가격이 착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25평 기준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4억 9천만 원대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29평 기준으로 6억 2천만 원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평수 원하신다면 34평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34평도 주변 아파트가 15억인데 반해서 지금 보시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7억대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확장이 굉장히 잘 되어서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이렇게 방 사이즈도 널찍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가족 인원수에 맞춰서 나는 어떤 평수 원할까, 어떤 평수라면 좋을까 이런 거 계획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가격대 기준으로 해서 나는 이제 예산까지 이렇게 꼼꼼히 세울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곳곳에 팬트리 공간이라든가 이렇게 조그마한 공간들이 배치가 잘 되어 있는데요.
요즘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베란다에 화초 같은 거 키우시기 좋게 수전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동 빨래 건조대라든가 그리고 파우더 공간에 이렇게 서랍장까지 쏙 들어와 있어서 화장품 같은 거 딱 넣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게 요즘에 액세서리 걸이라든가 액세서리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들, 이렇게 모자 같은 거 걸 수 있는 이런 꼼꼼하고 세심한 부분들까지 쏙쏙 잘 들어와 있습니다. 전신 거울 벽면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에도 요즘에는 샤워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일체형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 슬라이딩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쓰기만 좋은 게 아니라 거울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도 안방에 동그라미 해바라기 수전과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 이쪽은 스마트홈 시스템이라 외부에서 이렇게 이제 집에 있는 등이라든가 이런 거 켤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보신 아파트 여러분들은 어떠실까요? 이쪽 난 서울에 있는 아파트 너무 비싸, 그리고 성남에 있는 아파트 15억이라니 들어갈 수 없어 하시는 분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들어가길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